올림포스 수학상 74쪽입니다. 서술형 예시 문제입니다. 세 직선 이렇게 세 개가 둘러싸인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직선을 L, 두 번째 직선 M, 세 번째를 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L하고 M 같은 경우에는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만나게 됩니다. L과 M은 만나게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두 개가 이렇게 만났기 때문에 둘러싸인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은 뭐냐 하면 두 개가 평행하거나 아니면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상황은 L하고 N이 평행한 상황, 이때 두 개가 이렇게 되죠. L하고 M은 무조건 만났고 N이 평행하게 들어가면 삼각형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상황, M하고 N이 평행하면은 이때도 만날 수가 없죠. L하고 M은 한 점에서 만났는데 M과 N이 평행인 상황이면은 역시 삼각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다음 세 번째 상황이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가장 독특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 N이 L과 M의 교점을 지나는 경우, 그러니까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 상황 이렇게 되면은 삼각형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경우부터 하기 위해서 일단은 얘네들의 기울기를 구해보는데요. L 직선은 y는 2x 더하기 6이 되고 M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 N 직선은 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경우 L과 N이 서로 평행이 되려면 요 2하고 마이너스 a가 일치하면 되니까 a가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경우 M과 N이 평행이 되려면 M의 기울기 마이너스 1과 N의 기울기 마이너스 a가 일치하면 되기 때문에 a 값 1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경우는 N이 L과 N의 교점을 지나는 경우인데요. L과 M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두 개의 방정식 2x 빼기 y 더하기 6은 0과 x 더하기 y 빼기 3은 0. 자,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풉니다. 자, 연립방정식을 더하기해서 풀면 3x 더하기 3은 0이다 해서 x가 마이너스 1 나오고요. 여기다가 넣어주면 y가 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교점이 누구냐 하면은 마이너스 1,4 이렇게 되는데 이 교점이 n을 지나면 되죠. 그럼 n식에다가 넣어주면 n식 여기다 넣어주면 y는 4, x가 마이너스 1 되면 자, a가 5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최종 답은 가능한 a값 마이너스 2와 1과 5를 더해서 4가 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세 점 ABC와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PA제곱, PB제곱, PC제곱의 값이 최소일 때 점 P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P의 좌표를 x, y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PA제곱 더하기 PB제곱 더하기 PC제곱 계산해 볼게요. 자, PA제곱은 x 빼기 1제곱 더하기 y 빼기 2제곱이고, 그다음 PB제곱 x 빼기 4제곱 더하기 y 빼기 8제곱입니다. 그다음 PC제곱이 x 빼기 7제곱 더하기 y 빼기 5의 제곱입니다. 다음 전개를 하는데요. 일단 요거 적어봅시다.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 더하기 y제곱 빼기 4y 더하기 4. 곱셈 공식 외워야 되죠. 두 번째 거 아래줄에 적을게요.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6, y제곱 빼기 16y 더하기 64. 마지막 세 번째 줄에 적겠습니다. x제곱 빼기 14x 더하기 49, y제곱 빼기 10y 더하기 25. 자, 더합니다. 세로로 더할게요. 3x제곱, 다음 요거 마이너스 10에다가 네, 마이너스 24x. 자, 상수항 더해야 되는데요. 자, 요게 자, 요렇게 더하면 50, 더하면 66이죠. 다음 3y제곱 빼기, 자, 여기 마이너스 20에다가 마이너스 30 됩니다. 다음 요거는 자, 68하고 25 더해 보세요. 93 나왔습니다. 자, 그런 다음 해야 될 일은 이 값의 최소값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용해야 되는 것은 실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을 이용합니다. 지금 완전 제곱꼴이 보이죠? 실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3 곱하기 x제곱 빼기 8x, 완전 제곱식 되려면 여기 절반의 제곱 16이 와야 되죠. 그럼 3 곱하기 16, 48을 빼주고 원래 있던 66 더해줍시다. 다음 더하기 y쪽 합시다. Y는 3 곱하기 y제곱 빼기 10y. 자, 반의 제곱해주면 25. 자, 없는 거 3 곱하기 25 들어갔으니까 75 빼고 원래 93이 있었죠. 자, 얘를 정리를 해보면 3 곱하기 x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y 빼기 5의 제곱. 다음 지금 필요한 게 최소인 상황의 p좌표만 궁금하기 때문에 뒤에 숫자는 계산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최소값은 이 두 개가 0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p좌표는 x좌표 4, y좌표 5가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직선이 직선에 평행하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직선이 평행이면, 자, 요렇게 생긴 거 평행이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상황. 이게 평행한 상황에서는 네, b 빼기 2분의 a는 마이너스 3분의 3. 자, 이걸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이죠. 그럼 a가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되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상황. 여기에 수직이다. 예, 두 번째 써볼게요. 그럼 첫 번째 직선과 두 번째 직선이 수직이면 자, a 곱하기 b하고 3 곱하기 2를 더해서 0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6이죠. 그럼 여기서 보면 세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첫 번째 구한 값을 a 더하기 b는 2라고 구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해두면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곱셈 공식을 이용해주면 됩니다. A 더하기 b 세제곱에다가 3ab, a 더하기 b를 빼면 됩니다. A 더하기 b 3번 곱하면 8이고 빼기 3 곱하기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6, a 더하기 b가 2가 됩니다. 여기 플러스로 바뀌고 8 더하기 이게 6 곱하기 6이죠. 자, 계산하면 답은 44가 되겠습니다. 3번 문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이루는 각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럼 첫 번째 요 각을 이등분을 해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 이렇게 각을 이등분 해줬을 때 새로운 직선, 이 각의 이등분 직선에서 어떠한 점을 잡더라도 각각의 직선까지 거리는 같아야 되죠. 왜냐하면 여기 직각이고 빗변을 공유하고 각이 두 개 같기 때문에 이렇게도 각이 같은 겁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요 길이 같아야 되어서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는 것은 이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에서 각 직선까지 거리가 같게 되는 점들의 관계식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PA, B가 구하고자 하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 위의 임의의 점이라고 해보면 P에서 첫 번째 직선까지 거리와 P에서 두 번째 직선까지 거리가 같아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직선까지 거리는 근호 안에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 절대값 ab를 여기다 넣어주면 3a 빼기 4b 빼기 2의 절대값이 되고, 두 번째 직선까지 거리는 16 더하기 9. 이렇게 거리 구해야 됩니다. A, B를 대입해서 절대값을 만들어줍니다. 자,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사라지고 절대값이 같다는 것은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그냥 일치하거나 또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같거나.
자, 요런 상황입니다. 그럼 첫 번째 경우 여기서 이제 보는데요. 여기 A가 왼쪽으로 갑시다. 마이너스 A, B 옮겨보세요. 마이너스 B는 0. 자, A 더하기 B는 0이라는 식이 나왔습니다. 다음 두 번째 거. 자, 왼쪽으로 이항하세요. 7A, 다음 3B 데리고 오면 마이너스 7B, 자, 마이너스 4는 0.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7A 마이너스 7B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A하고 B라는 것은 각의 이등분선에 있는 임의의 점들을 A, B라고 했습니다. 그럼 각의 이등분선을 만약 우리 XY로 표시한다면 X좌표와 Y좌표가 A하고 B에 해당되기 때문에 답은 X 더하기 Y는 0과 7x 빼기 7y 빼기 4는 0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